오늘은 누가복음 마지막인데요. 포도원 농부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포도원에 누구를 보냈대요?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요. 자, 농부들이 아들을 어떻게 합니까? 포도원 바깥으로 쫓아내 죽입니다. 이제 이 비유를 해석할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는 뭘 말하죠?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이 보낸 종들도 죽이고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이스라엘 성문 밖으로 질질 끌고 가서 죽인다는 거죠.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럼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말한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을 진멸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 예수님을 죽이라고 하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들의 영혼마저 파멸시킬 거라는 말씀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원 주인의 이 비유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이해했다는 겁니다. 포도원 주인이 누군지, 농부들이 누군지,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 예수님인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십육 절 보세요. 이 비유를 알아차린 그들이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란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일이 뭐죠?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일이요. 그 일이 없기를 바란다고요. 그럼 오늘 말씀의 클라이막스 십팔 절 보겠습니다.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핵심 단어가 뭐예요? 돌이요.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은 깨어진대요. 반대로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 사람을 가루로 만들어 흩어버린대요. 자, 먼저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 사람을 가루로 만들어 흩어버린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돌이 사람을 죽인다는 거죠. 기독교 용어로 심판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돌 위에 사람이 깨어 떨어지면 그 사람이 깨어진다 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깨어지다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거나 경의를 표하다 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여기서 말하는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럼 십팔 절 말씀은 무슨 뜻이냐? 예수를 버리는 자는 심판자이신 예수님께 심판을 당합니다. 하지만 그 돌 위에 떨어져 깨지는 사람, 즉 내 삶, 내 생각, 내 경험을 깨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반드시 쓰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깨어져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설교 초반에 말했죠. 우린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라고요. 자기에게 주어진 자유를 자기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유이며 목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끊임없이 깨트리십니다. 부서뜨리십니다. 낮아지게 하십니다. 저마다의 방법으로 훈련시키십니다. 여러분의 눈물, 여러분의 고민, 여러분의 갈등, 여러분의 걱정이 있을 겁니다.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을 깨트리고 낮아지게 하는 하나님의 훈련 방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뭐냐? 그 고민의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 여전히 자신의 익숙한 방법으로 정답을 찾거나 그냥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똑바로 쳐다보시며 하시는 말씀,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더 중요한 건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보듬어 가시기 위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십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자기를 깨트리셨습니다. 오늘 주님은 저 여러분에게 질문하십니다. 돌 위에 깨어질 것인가? 아니면 그 돌이 내 위에 떨어질 것인가? 오늘 예수님께서 먼저 자신을 깨트리신 것처럼 우리도 그분 앞에서 깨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깨어진 우리가 주님 손에 붙들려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 돌로 쓰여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다시 한번 날 위해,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묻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묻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오 주여 내 삶을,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묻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묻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님 참된 같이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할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남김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남김없이 존귀와 영광을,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우리 다시 한번 존귀와 영광을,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오 주여 내 삶을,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